It's always been about me, myself, and I.
여의도의 아침은 늘 이렇게 분주한 모습이죠. 출근길 분주한 인파 속에서 저도 출근하는 중입니다.
이, 저도 걸음이 느린 편은 아닌데 이제 출근 시간이 임박해 오니까 <laughs> 다들 경보하듯이 그냥 마음들이 바빠지셨네요. 아. 참, 이 수많은 빌딩 숲에 얼마나 치열한 하루를 보낼까요?
증권가 샐러리맨들의 열정이 그대로 전해지는 것 같습니다.
매점, 속 터지지 마요. 조금 느리지만 엄마 손맛 김밥.
얼마나 느린 건지 어디 한번 확인해 볼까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laughs> 네네네. 반갑습니다.
아이고, 반갑습니다.
네, 네.
아이고야.
느리다고 그러는데 뭐가 느린 거예요?
김밥 아직도 장사하는 것이 서툴러요.
아, 장사하는 게요? 네. 얼마 안 되셨나 봐.
오래는 데서도. <laughs>
얼마나 되셨는데?
그거는 어, 십구 년, 이십 년 가까이 됐네.
아, 그러시군요. 근데 역시 매점이라 그러는지 이 필요한 물건들이 아, 있네요.
예.
사무용품도 종류별로 다양하게 낱개로 구비해 두고 계시네요.
여기에 이제 라면도 팔고 김밥도 파시는구나.
김밥 라면집이에요.
네, 네. 점심 때, 저녁 퇴근 때 많이 바쁘시겠어.
그래. 점심 때, 저녁 때, 아침.
아침, 예, 아침.
아침. 식사 못 하신 분들이.
좀 일찍 오시는 분들.
예.
아.
그래서 저희가 일찍 문 열고, 문 열고.
몇 시에 보통 여세요?
여섯 시 한 사십 분.
여섯 시 사십 분이요?
예.
어.
쌀 씻고 밥 안 치고 김밥 재료 손질까지 마치려면 새벽 여섯 시 반에 출근해도 시간이 빠듯하답니다. 근데 어째 밥솥 사이즈가 업소용은 아닌 것 같죠?
저희 밥솥은 우리 집에서 가정용 밥솥이거든요. 그래서 이 밥솥으로 어, 밥도 많이씩 안 하거든요. 아침에는 조금씩 쇠밥으로 바로바로 해줘야 맛있거든요. 그래서 또, 그래서 또 손님들도 좋아하고 또 그리고 그래야 저도 마음이 편하고 또 뿌듯하고 이 작은 밥솥도 가득 안 해요. 조금씩 조금씩 나눠서 그렇게 밥을 하고 있어요.
김밥 속 재료 준비도 절대 한 번에 안 한답니다. 하루 세 번 피크 시간에 맞춰 따로따로 준비하고 있다네요. 정말 지극정성이죠.
매점을 처음 인수할 때만 해도 김밥과 라면 정도는 간단하다고 생각했다는 사장님.
바로 할 때가 맛있어.
금요일에 회사를 퇴직하고 월요일에 매점을 오픈했답니다.
김밥이 저도 생각보다 쉬울 줄 알았는데 막상 말려고 보니까 안 말아, 지금도 서툴거든요. 근데 안 말아져요. <laughs> 이렇게 장사를 안 해보니까 손님들이 우르르 몰려오면은 막 무서운 거예요. 그 한 일 년 정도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단골도 생기고 또 손님들이 맛있다고 하고 또 젊은 사람들이 이모 이모 해 하면서 정말 엄마가 싸준 김밥이다라고 할 때, 아, 이제는 나도 할 수가 있겠구나. 그리고 이제 그 손님들이 이제 무섭지 않고 이제 내 고객처럼 내 단골처럼 그렇게 또 내 자식처럼 그렇게 봐주기 시작했어요. 하고. 어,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아이고야. 잘 지내셨죠? 예.
그런데 이 매점 주인장만 바쁜 게 아니라 손님들도 할 일이 많습니다.
물건들도 많이 와서 많이 장도 사줘서 고맙습니다. 예, 예.
장부 정리를 직접 하는 것도 모자라 카드기 결제까지 손님들이 셀프로 합니다. 다들 한두 번 해본 솜씨가 아닌 것 같죠?
아가씨 거기 봉지에 아가씨 만들고.
처음에 오니까 다른 분들이 그렇게 하시길래 저도 그냥 똑같이 하는 거. 어, 오히려 좋은데 안 기다려도 되고 계산 먼저 하고 바로 받아갈 수 있어서요. 집에서 싼 것 같은 그런 느낌?
덕분에 사장님은 손이 조금 느리지만 여유를 갖고 김밥을 말 수 있답니다.
아이고, 우리 아가씨 고마워. 아, 잘 먹어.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에이.
매점의 또 다른 인기 메뉴를 하나 꼽자면 든든한 한 끼 식사로 충분한 떡만두 라면이랍니다.
됐어. 딱 좋아.
면발의 꼬들함은 물론 국물의 농도와 매운맛의 정도까지 취향 따라 맞춰서 끓여주신답니다. 저도 아침 일찍 나오느라 <laughs> 빈속으로 나왔거든요. 간단히 요기 좀 하겠습니다.
이 김밥하고 이 라면은 수십 년을 먹는데도 질리지가 않아요. 그리고 간단히 먹으면서도 어떻게 보면 호강받는 것 같아.
예. 예.
이 김밥은. 또 라면도 그렇고.
라면도 그렇고.
<laughs>
이 작은 매점은 사장님에게 어떤 의미일까요?
이 직장이 삶의 공간이고 또 활력소고 늘 젊은 사람들 만나면 그 대화하면서 우리가 새로운 힘을 받고 너무 힘들고 지친다 해도 여기서 우리가 회복할 수 있는 그런 귀한 공간이죠.
저도 뜻밖의 마주한 이곳에서 잘 쉬었다 갑니다.
Saturday, I lost the frame of my
여의도 강바람이 오늘따라 제법 매섭네요.
이 여의도에서 이 녹화 촬영할 때는 이 주변에 와서 점심 식사를 많이 했는데 제가 자주 가던 곳이 있거든요. 맛있는 집이. 아, 그래서 지금 찾고 있는데 아, 오래돼서 그런지 기억이 가물가물하네요.
<laughs> 건물들이 비슷해 보여서 하마터면 지나칠 뻔했습니다.
<laughs> 여기를 찾아왔네.
이름부터 생소한 할매탕. 무슨 맛인지 궁금하시죠?
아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어떻게 오셨어요? 네, 안녕하세요. 아니, 왜 카메라가 오네요?
<laughs> 안녕하세요. 네. 네.
여기 뭐 오늘 촬영 있으세요? 뭐 하세요?
여의도 한 바퀴, 동네 한 바퀴.
아, 아, 네, 제가 보는데, 어,
야, 여지껏 이렇게 손질을 잘 하시네. 자주는 못 왔지만 그래도 가끔 동료, 동료들하고 와서 아, 시원하게 뭐 속 풀자 그러면 이 집에 왔어요.
네,
이 할매탕, 할매탕 그러잖아요.
네네.
왜 할매탕이 됐어요?
원래 저희 집이 간판이 같은 할매집이잖아요.
그랬죠. 네.
저희 어머니 그 본명이세요.
네, 네.
아, 이 탕을 했는데 뭐 전복탕이 이런 거보다는 그래도 할매집이니까 저희 집이 아, 할매탕이 괜찮겠다 이래갖고 그게 이제 할매탕으로 이렇게 탕을 하게 된 거예요.
어릴 적부터 음식 솜씨 하나로 온 동네를 주름 잡으셨다던 어머니. 가세가 기울어 힘들었던 시절에도 자식들만은 굶기지 않으셨답니다. 바로 그 어머니 손맛으로 끓여낸 것이 이 할매탕입니다. 어머니 뒤를 이어 손맛을 물려받은 아들 내외.
예나 지금이나 철두철미하게 고수하고 있는 철칙이 있답니다. 매일 새벽 직접 시장에 가서 식재료를 공수해오는 거랍니다.
오늘 이게 할매탕에 들어갈 이제 뭐 이렇게 전복이라든가 이 낙지가 이제 냉동이 아니고 생물 바로바로 해서 손질해서 조개랑 해서 들어가는 거예요. 예, 이렇게 아침에는 살아 있었는데 지금 요 빨판이 살아 있죠? 아주 싱싱한 게요. 네.
할매탕은 식재료 본연의 맛으로 승부를 걸어야 하는 음식이기 때문에 처음 가르쳐 주실 때부터 재료의 중요성을 까다롭게 강조하셨답니다.
무섭고 보통뿐이 아니시죠. 때로는 싸운 적도 있고요. 우리 어머니는 절대 지지 않으세요. 음식 하면은 잘못되면은 딱 이거는 아니다, 다시 해, 이런 식으로 하시면서 하면은 저는 제가 보기엔 된 것 같은데 우리 어머니는 이제 당신이 드셔보시면 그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그때는 많이 좀 힘들었죠. 그래도 우리 어머니가 그런 고집, 그런 것 때문에 아, 저가 이런 가게를 꾸려나가는데 도움이 된 것 같아요.
여리고 작은 체구에도 음식을 가르쳐 주실 때만큼은 호랑이보다도 무서웠던 여장부셨답니다. 육수 하나도 허투루 내는 법이 없으셨답니다.
독특한 게 여기에 고추씨랑 청양초가 들어가서 지리식이지만 아주 매콤한 맛을 내요. 예, 저희 어머니가 이렇게 해서 이제 저도 계속 그 레시피대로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단순하지만 명료하고 강단 있는 맛의 원칙. 비로소 할매탕 한 그릇이 완성됐습니다. 입안에선 벌써부터 군침이 아우성입니다.
여기 식초 한 방울 이렇게 떨어뜨려서
네. 네.
마음이 급해지네요.
아, 역시 입맛도 안 변했지만 이 음식 맛도 안 변했네요. 이 국물이, 이 육수가 이 집에서 이 음식을 먹으면 그 전날 아, 술을 먹고 왔을 걸 그래요. <laughs> 아주 이 한 그릇을 먹으면 속이 팍 풀어집니다. 아주. 음.
시어머니의 이름을 걸고 대물림되는 손맛. 이 한 그릇엔 가족 모두의 진심이 깃들어 있습니다.
Eén dag in de week blinken de ruiten als spiegel.
이게 독일 국기죠? <laughs> 여의도 한복판에 독일 국기가 펄럭펄럭하네요. 아, 빵집이구나. 독일 빵인가? 아, 아주 빵이 다양하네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아, 이게 웬 독일 국기가 펄럭이어가지고.
아, 네네. 저희는 독일 빵집이라 가지고 예, 독일 국기를 앞에다가 저희 붙여놨습니다.
네. 아, 아, 네.
예, 예. 빵은 유럽에서도 이제 독일 빵이 유명하거든요.
아하.
특히나 이제 이런 호밀빵 같은 식사용 빵 같은 경우는 뭐 유럽에서도 독일 빵이 제일 유명하고요.
음.
특히나 호밀이랑 뭐 견과류를 많이 써서 좀 건강한 빵으로 유명합니다.
그럼 이 독일 빵하고 똑같이 이 효모도 쓰고, 아, 발효도 하고, 아, 이게 그 우리 밥 먹듯이 먹는 빵이에요?
네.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독일에서?
요게 호밀빵입니다.
호밀빵.
예.
아, 아, 빵이 아주 이 정감이 있네요. 우리, 우리 그 된장, 어?
예, 예.
그거 같이 느낌이 아주 따뜻하면서도 좋네. 이것도 그렇고요.
예, 그렇죠. 요거는 이제 씨앗을 위에 좀 붙여가지고 좀 더 고소한 맛을 좀 낸 빵이고요.
음, 음,
예, 요거는 이제 본 호밀빵이고요. 요런 거 같은 경우는 이제 뭐 레미제라블이나 좀 장발장이 들고 가는 요런 호밀빵이 이제 요런 호밀빵입니다.
음. 아, 음, 음, 음.
큰 호밀빵.
근데 어떻게 이렇게 독일 국기를 걸어놓을 만큼 뭐 사연이 있나요?
독일에서 이제 제빵 학교도 나오고 그다음에 일도 했었습니다.
음.
그리고 평창올림픽 때 이제 독일 스키협회가 저를 이제 독일팀 베이커로 고용을 해가지고 평창올림픽 때 독일팀으로 같이 했고요.
공연 기획자로 일하다 독일로 제빵 유학까지 떠났던 김영준 사장. 독일에서 인정한 실력이니만큼 좀 더 더 큰 곳에서 꿈을 펼칠 수도 있었을 텐데 왜 굳이 여의도의 아파트 상가를 선택한 걸까요?
강남이나 이태원 같은 경우가 어떻게 보면은 독일 빵집에 더 맞을 수가 있어요, 아무래도. 근데 제가 독일에서 봤던 빵집이라는 거는 아침마다 프레시한 빵을 이웃들에게 나눠줄 수 있는, 그게 저는 빵집이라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 당시 제가 여의도에 살기도 했었고 좀 금융권 쪽이 아니라 이제 아파트 쪽을 선택한 이유가 어, 아침마다 이제 이웃 주민분들과 프레시한 빵을 나눌 수 있, 있을 것 같아서 여기를 선택하게 됐습니다.
비록 가게는 아담하지만 빵을 구워내는 방식은 정통 독일식을 고집한답니다.
이거는 이제 저희 빵, 저희 호밀빵에 들어가는 사워도우입니다. 이게 천연 발효종인 거예요. 이거를 넣음으로써 이제 밀가루를 드셨을 때 소화가 잘 안 되시는 분들도 조금 더 소화가 잘 되고 빵을 먹고 난 다음에 속에 더부룩함이 없어요. 그리고 또 호밀빵 특유의 산미와 어, 고소함이 이 사워도우를 통해서 이제 좀 더 배가 되는 거죠.
독일에서 귀국할 때 가져온 천연 발효종을 지금까지도 직접 배양해 사용한다는 형준 씨. 독일 빵의 또 다른 특징은 유럽의 다양한 빵들 중에서도 유독 씨앗 종류를 다양하게 사용해 빵을 만든다는 겁니다. 밀가루 대신 거칠고 투박한 통밀을 주로 사용하는 것도 독일식 식사빵의 특징이죠. 정제가 덜 된 자연에 가까운 형태일수록 몸에도 이롭다고 믿기 때문입니다.
Er staat een huis aan de gracht in Oud-Amsterdam,
갓 구워낸 빵 냄새가 그야말로 진동을 합니다. 아무리 배가 불러도 이 맛을 안 보고 그냥.
아이고.
괜찮으시면
아, 네, 네.
호밀빵 제일 맛있게 먹을 수 있는 형태가 그냥 빵만 먹는 게 아니라 버터를 좀 바르고, 그래서 이렇게 드시는 게 제일 맛있어요.
음, 아, 음, 음, 고소해. 고소함과 바삭거림과 이 촉촉함이 아주 잘 어우러지네요.
네네.
음, 아우, 진짜 고소하다. 응?
감사합니다.
상가에서 이렇게 빵집을 하면서 이 주민들을 만나잖아요.
네네.
어때요?
물론 저쪽 이제 큰 길을 건너가면 다 오피스 상권인데 이쪽은 또 아시다시피 뭐 한 오십 년, 사오십 년 된 아파트 단지지 않습니까?
음,
그러니까 이제 어르신들도 많이 사시고 또 가족들이 많이 사세요.
음,
뭐 삼 대씩 같이 살고.
그렇죠.
저는 이제 지금 여기서 혼자 살고 있거든요.
음,
그래서 어느 정도 친해지면 또 여기 이제 오시는 어르신들께서 반찬도 사주시고 뭐 수박 같은 걸 한 통을 사면은 먹기가 많다고 뭐 수박 <laughs> 반통 여기 두고 가시고, 예, 요런 좀 재밌는 일이 많습니다.
음. 아, 아, 근데 혼자예요?
네. 그렇게 됐네요.
저기 카메라 좀 봐주세요.
네.
구애를 하세요.
아, 부끄럽습니다.
전국에 우리 동네한바퀴 팬들한테.
부끄럽습니다. 네.
네?
네, 안녕하세요. 여의도에서 빵집 하고 있는 김영준이라고 합니다. 네, 팔십 년생이고요. 잘 부탁드려요.
<laughs>
올해는 아주 좋은 짝 만나실 겁니다.
저희 빵집을 찾아주신 분들 중에 빵을 너무 맛있게 먹었다는 말만큼 저한테 큰 기쁨이 없거든요. 제가 사는 동네다 보니 매일매일 고객분들이 오셨을 때 조금 더 행복해지고 맛있는 빵을 늘 먹을 수 있는 그런 환경을 만들기 위해 매일매일 노력하겠습니다.
정직한 맛으로 승부하는 동네 빵집. 파이팅입니다.